안녕하세요. 전 클링킹입니다. 예전에 제가 그 닌자칼 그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요. 그 닌자칼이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이번엔 에이포 용지로 엄청나게 강한 닌자칼을 가지고 왔습니다.
맞아. 엄마 거야.
접기 시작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절반 접어주세요. 이걸 똑바로 안 접으면은 나중에 삼각형 접을 때 똑바로 안 접어가지고 반은 아주 잘 접어야 돼요. 그 다음에 크게 삼각형 접어주세요.
아빠.
그 다음에 방금 그 접은 선 있어요. 저 접은 선 있을 거예요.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번 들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줄 건데, 삼각형으로 접고 나서 이렇게 다시 접어줍니다. 삼각형 접을 때 다 뾰족하게 안 해도 돼요. 이미 여기 뾰족하게 돼 있으니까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한번 말아 접을 거예요. 한번 말아 접고 두 번, 그 다음에 세 번, 그 다음에 네 번, 그 다음에 다섯 번, 그 다음에 여섯 번까지 말아주시고요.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해주세요. 좀 눕혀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네모나게 하신 분들은 다시 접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걸 이제 이거, 이걸 이렇게 돌돌돌 말아, 말아서 접을 거예요. 여, 여기에, 여기에서 이제 테이프가 필요해요. 자, 테이프를 이렇게 뜯어주시고요. 여기 말아 접은 데 끝에까지 이렇게, 이렇게 해주면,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 이, 이 부분 있을 거예요. 비행기 접을 때, 날개 접을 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넣고 완성입니다. 이거를 이렇게 뾰족하게 돼야 돼요. 이거를 여기 의자에 찍잖아요? 하나도 안 망가져요. 아주 단단합니다. 닌자칼을 접어서 벽도 뚫어볼 수 있을걸요? 그리고 이, 이번 시간에는 이걸로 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